제발 돌아와줘. 이제 다른 방법이 없어.
안 돼!
빛의 창, 헤세드.
강림아, 일어나 강림아. 장난치지 마. 안 돼, 안 돼, 강림아. 네가 강림이!
안 돼, 고아리! 그렇구나. 저 녀석이 노린 건 바로 하리야.
뭐?
저 녀석에게 필요했던 건 흑화된 고스트볼이었어. 주인인 하리를 흑화시키려고 일부러 하리 눈앞에서 강림을 공격한 거야.
그럼 다 함정이었다고? 하지만 예언서에는...
그 예언서는 너희를 위해 내가 남겨놓은 것이다.
그럴 수가...
이 힘으로 운명을 되돌린다.
뭐야, 이 소리는? 몰려오고 있어! 죽은 자들의 영혼이!
세피르 가괴의 힘! 환상의 자비 티페렛!
어, 아, 저건...
어?
어,
저건...
부적이 리온의 공격을 막아냈어!
강림아!
하리는...
형, 하리 누나가...
하리야! 수신의 불!
이대로는 얼마 버티지 못할 텐데.
봉인의 칼날! 하리야. 정신 차려! 하리야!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아, 뭐야? 끝이야? 끝이야? 아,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